Hello everyone, this is Nikki, host of Dammy English TV. Dammy English TV provides tips for dad and mommy to help child non-face-to-face English education at home. Welcome to Dammy English TV and thank you for visiting. 여러분 반갑고 감사합니다. 비대면 시대를 위한 엄마, 아빠표 영어 Dammy English TV의 니키입니다. Dammy English TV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초등자녀의 영어 스피킹을 도와주는 AI_펭톡, 자녀가 다양한 게임을 통해 영어 학습을 할 수 있는 Hello Carrie, 자녀에게 영어 동화책을 읽어주는 AI 로봇 토키에 이어 어린 자녀에게 구연동화를 해주는 인공지능도 있습니다. 바로 인공지능로봇 리쿠입니다.
이번 영어 뉴스에서는 어린 자녀에게 구연동화를 하는 인공지능로봇 리쿠에 대해 보도해 드리겠습니다. 서울 강남구는 66개 어린이집에 인공지능로봇 리쿠를 배치해 2021년 7월까지 구연동화 교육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전염병으로 인해 외부 활동이 제한된 아이들에게 AI 로봇을 체험할 기회를 주고자 이번 교육을 기획했습니다. 강남구는 지난 1월 한 달간 어린이집 두 곳에서 진행한 시범 운영에서 큰 호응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강남구가 보유한 로봇은 40대로 어린이집 한 곳당 2대씩 3, 4주간 배치합니다. 얼굴과 음성인식 기능이 있는 리쿠는 간단한 대화도 주고받을 수 있어 아이들에게 친숙한 전래동화를 귀여운 표정과 몸짓으로 생생하게 전달하는 등 아이들의 정서 발달에도 도움을 줄 전망입니다. 앞서 강남구는 어르신 복지시설 7곳에 이 로봇을 배치하고 디지털 활용법 등 맞춤형 교육을 벌여 관심을 받았습니다.
윤종민 강남구 스마트도시과장은 하반기에는 로봇 리쿠를 활용한 연령별 맞춤 영어교육 등 신규 콘텐츠로 교육 대상을 확대할 계획이라며 스마트 기술과 복지가 결합한 서비스를 지속해서 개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어 뉴스에서는 어린 자녀에게 구연동화를 하는 인공지능로봇 리쿠에 대해 보도해드렸습니다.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고 궁금하신 부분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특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 강의가 유익하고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에 제 채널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앞으로 dammy_english_tv에도 많은 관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